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계속 가나안의 영성에 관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의 영성을 거의 마무리 지어가면서 얼마 되지 않은 모든 시간들을 더 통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죠. 그리고 광야라는 교회로 보내주신 다음에 사도행전 7장 38절 말씀을 통해 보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선물로 주시며 이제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만으로 끝남이 아니라 또 다른 명령을 주셨으니 말씀에 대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그 말씀은 신명기 20장 17절의 말씀을 보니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 이는 내가 너에게 주는 명령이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셨으니 영적 싸움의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그러면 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야만 하느냐? 역시 성경에 답을 주고 있으니 신명기 31장 13절의 말씀을 봤을 때 나 혼자만 가나안 땅에 머물러 주님을 잘 섬기면 끝남이 아니라 우리의 영성이 후손에까지 흘러가길 원했던 거죠. 그래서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려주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희 후손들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이유를 정확히 두시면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낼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속의 말씀을 생각해 볼 때, 그러면 만약 주님은 쫓아내라고 하셨는데 만약 쫓아내지 못한다면 어떤 일들이 있는가라는 부분 속에서 오늘 쫓아내지 않으면 이런 제목을 갖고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눠보길 원해요. 주님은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쫓아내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에요. 근데 만약 쫓아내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올 줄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쫓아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쫓아내지 않을 때 어떤 우가, 어떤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오는가? 두 가지를 크게 말씀하고 있을 때 첫 번째, 출애굽기 23장 33절의 말씀을 보니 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야 하는데 쫓아내지 않고 그 땅에 그들이 머물러 있고, 새번역 성경에서는 그들이 함께 살고 있다고 표현하니, 그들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을 때 첫 번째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바로 우리로 범죄케 할까라고 말하며 우리가 범죄할까 두렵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면 우리가 죄를 짓고 만다고 하는데, 특별히 무슨 죄를 짓느냐? 우상숭배의 죄를 짓는 것을 주님이 가장 싫어하셨던 모습입니다. 그럼 도대체 가나안의 일곱 속은 누구일까요? 라고 했을 때 민수기 13장 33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음을 봐요. 그럼 과연 네피림은 또한 누구냐는 거죠. 이미 창세기의 말씀에 기록되기를 창세기 6장 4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낳은 자녀, 그 자손들이 누구냐? 바로 네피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람의 딸들을 통해서 태어난 후손들이 네피림인데, 이 네피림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근거이기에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을 비롯하여 그들의 영향력을 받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낼 이유를 확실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혹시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신명기 7장 3절의 말씀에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절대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들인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의 딸들인 네피림의 후손들, 그들의 영향력을 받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결혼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 이유도 분명히 말씀했으니 신명기 7장 4절의 말씀에 그들과 결혼하는 순간 그들의 영향력을 받아 결국 하나님을 떠날 것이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 죄를 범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멸하심을 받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야만 할 것이며, 그들과 함께 거할 때 절대 혼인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만약 가나안의 일곱 속을 쫓아내지 아니한다면 그 영향력이 우리에게 임해서 내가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들을 쫓아낸다는 사실이죠. 오늘도 대단히 안타깝지만 어떠한 특별한 때가 됐을 때 보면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주로 믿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점치러도 가고 때로는 굿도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참 허탈하기 짝이 없어요. 왜요? 그 이유는 내 안에 지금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같은 어둠의 영이 자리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안에 거함이 아니라 하나님부터 벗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또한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이 영적 싸움을 싸워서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않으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역시 출애굽기 23장 33절의 마지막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즉 올무가 된다는 것은 그들을 통해서 내 삶의 영역 속에 저주의 삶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조금 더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했으니 여호수아서 23장 13절의 말씀에 너희가 우상을 섬기면, 저들의 신을 섬기면 그들이 너에게 올무가 될 것이고 덫이 될 것이고 옆구리에 채찍이 될 것이고 눈에 가시가 될 것이며 결국은 하나님께 멸망을 당한다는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 맞아요. 내가 우상을 숭배하는 순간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럴 때 내 삶의 영역 속에 가시가 있고요, 내 삶의 영역 속에 채찍이 있고요, 내 삶의 영역 속에 끊임없이 덫이 있고요, 내 삶의 영역 속에 올무가 있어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고 깨지고 다치고 아픔을 겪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럴 때 그런 뭡니까? 그 가시를 당연히 뽑아내야 되죠. 채찍을 멈춰야만 합니다. 근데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결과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아픔을 준다고 하는 사실은 너무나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분명히 쫓아내라고 그들에게 신신당부했는데 실질적인 결과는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느냐? 잘했어요. 잘했는데 마지막 2%가 부족했어요. 그 2% 부족한 사건이 사사기 1장 27절과 28절의 말씀에 보면 쫓아내지 못했다고 표현하고 28절에서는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표현해요. 원어는 똑같습니다. 쫓아내지 못했다나 않았다나. 근데 앞에 있는 문맥에 따라 또는 뒤에 있는 문맥에 따라 앞절에서는 쫓아내지 못했다고 표현하고 뒷절에서는 쫓아내지 않았다고 표현해요.
자, 27절에 쫓아내지 못했다고 하는 이 표현은 결국 뭐냐? 우리에게 귀신을 악한 영, 즉 가나안 일곱 속을 쫓아낼 힘이 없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또는 쫓아내야만 한다는 사실을 가르침받지 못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전통적인 지금 영적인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8절 말씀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들이 주는 영적 교훈이 뭐죠? 이건 대단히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어서 마가복음 9장 29절에 말씀할 때 그러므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말하며 기도하는 자는 쫓아낼 수 있다고 말하니, 기도했을 때 성령을 받아서 쫓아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심어주며 소망과 용기와 꿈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쫓아내야만 하는데 대단히 안타깝게 쫓아내지 않을 때 그럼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몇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귀신의 드러남의 단계를 통해서 쫓아내지 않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13장 27절 말씀에 가룟 유다 안에 바로 귀신이 들어갔다라고 말하며 에이셀 코마이의 상태로서 바깥에는 악한 영의 눈에 합법적으로 들어와요. 그럼 쫓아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마가복음 5장 2절 말씀에 내 안에 거하고 있는 상태 엔이라고 하는 상태가 돼버려요. 헬라어 엔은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근데 자리 잡은 이 상태도 쫓아내지 않으면 조금 더 그들이 자라 나를 사로잡는 단계까지 가니 바로 마가복음 5장 15절의 말씀에 대단히 대단히 안타깝지만 나를 사로잡고 있는 상태로 말하며 군대 집혔던 자다라고 표현할 때, 근데 집혔던이라는 그 원어가 바로 에코라는 원어인데 그 에코의 상태가 바로 새번역 성경에서는 뭐라냐? 사로잡혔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렇죠? 사단이 들어올 때 쫓아내더니 쫓아내지 못했더니 내 안에 자리 잡는 엔의 상태, 엔의 상태를 쫓아내더니 쫓아내지 못했더니 나를 사로잡는 바로 에코의 상태까지 간다는 겁니다. 여기서라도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못했더니 어떤 상태가 되는가? 마태복음 8장 28절 말씀에 귀신이 들린 상태에 말했으니 다이모니조마이의 상태로서 나를 심각하게 만들어 악한 영의 해를 받는 상태까지 가는 단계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린 쫓아내야만 하는데 쫓아내지 못했다는 게 결국 이와 같은 문제를 야기시켰던 거죠. 근데 그나마 못했다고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힘을 공급받아 쫓아내면 돼요. 더 큰 문제는 뭐냐? 다시 사사기 1장 28절의 말씀에 가보니 강성했어요. 강성한 후에도 놀라웠습니다. 대단히 안타깝지만 강성한 후에 쫓아내지 아니했다라고 표현해요.
자, 쫓아내지 못했을 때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 다시 한번 사사기 1장 27절에 올라가 보면은 대단히 안타깝게 그들이 결심하고 우리 안에 거했다고 하는 거죠. 맞아요. 쫓아내지 않았더니 바로 결심하고 내 안에 거해서 방금 얘기했던 바로 N의 상태, 에코의 상태, 그리고 다이모니 조마의 상태로 해를 끼쳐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쫓아내지 않았어요. 언제? 강성한 후에도. 이 말을 조금 더 우리가 영적으로 적용시켜보면 내가 성령의 충만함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예요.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쫓아내지 않은 거예요. 나는 그런 거 하기 싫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죠. 나는 귀신 쫓아내지 않고 좀 얌전하게 나는 그렇게 좀 품위있게 예수를 믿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품위가 없어 우리에게 귀신 쫓아내 주셨고 귀신 쫓아내는 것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이건 대단히 지대한 영향력을 갖기 때문에 우리에게 쫓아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범죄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삶의 저주 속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쫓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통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인데 우리가 쫓아내야 하는 또 다른 여러 가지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도 있어요. 그 두려움의 모습이 어떤 현상이냐? 마태복음 12장 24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실제로 성령을 심어 귀신을 쫓아냈는데 그들은 말하기를, 바리새인들은 말하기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다는 말하는 이런 말을 듣는 것이 두려운 거죠. 이단이라는 말을 듣는 게 두려운 거예요. 대단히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저는 성결교 목사입니다만 성결교회는 사중복음이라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리가 있어요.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이 있어요. 신유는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병을 고치는 거예요. 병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서 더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이런 것들이 성결교회에 사라졌어요. 정말 정말 저는 안타까워요. 맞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모습 안에서 바로 이것을 해야 하는데 하지 못하는 사건들의 모습이 있어요. 결국 이와 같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요한복음 10장 10절 상반절의 말씀에 보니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고 그랬으니 지금도 가나안 일곱소 같은 어둠의 영이 내 안에 있어서 내 삶의 영역을 계속 도둑질하고요, 결국 내 영을 잠자게 만들고 죽게 만들고요, 결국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 자가 사단이라는 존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에 주님은 결국 아주 좋은 영적 교훈을 가르치는 대표적인 교회가 있으니 바로 계시록 2장 24절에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말합니다.
바로 이세벨의 영의 교훈을 받지 아니했어요. 칭찬하고 축복할 만하죠. 이세벨의 영은 무엇이냐? 음란하게 만들고 우상 제물을 먹게 만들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도 주님이 권면하기를 원해요. 뭐라고 하면요, 너희들이 사탄의 깊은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들에게 말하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울 것이 없다고 표현하면서 영적인 원리를 알려주길 원해요. 이세벨의 영에 젖어진 이 두아디라 교회는 바로 계시록 2장 20절의 말씀에 보니 책망할 것이 있으니 그들은 이세벨의 영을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음란했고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말았어요. 이들을 책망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21절에 계시록 2장 21절에 연이어서 말씀할 때 회개의 기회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들을 향해서 사탄의 깊은 것, 사탄의 깊은 영적 의미들을 알려주기를 원하는 주님의 간절한 마음이 성경 안에 표현되어 있음을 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스스로의 모습도 바로 이 모습을 통해서 다른 짐을 지우길 원하지 않는다. 이 뜻이 결국 무엇이냐? 다른 교훈으로 두아디라 교회 너에게 가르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 어떤 것보다 이 교훈만은 알아라. 그 교훈은 뭐냐? 귀신을 쫓아내야만 한다는 이 교훈. 그들이 너에게 악영을 끼치니 그들을 철저히 끊어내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것만을 알기를 원한다는 이것만은 가르치고 싶다. 이 짐만은 너에게 지우고 싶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잘 설명하고 있으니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이 음란이 결국 뭐냐 그랬을 때 고린도 전서 10장 18절과 20절에 말씀하고 있으니 육신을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자, 영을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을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이 뭐냐? 결국 우상의 제물을 먹었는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결국 우상의 제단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 20절의 말씀에 이것이 바로 이방인들의 제사하는 것으로 귀신을 제사하는 것이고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제발 우상 제물을 먹지 말아라 라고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2장 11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사단에게 속지 않기를 원할 뿐만 아니라 이 궤계를 알아서 그들과 싸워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죠. 맞아요. 이왕 우리가 성령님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사단의 영향력도 알아서 다시는 그들에게 속지 아니하고 그들과 싸워 이기는 자가 될 필요성에 대한 부분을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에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라고는 구원의 스타트를 알려줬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었으면 요한복음 3장 36절의 말씀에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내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말씀하면서 믿어서 구원을 얻은 자는 순종해야 될 영성을 가르쳐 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복받기 위한 신명기 28장의 순종을 뛰어넘는 구원을 얻은 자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홍해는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로 건넜습니다. 그러나 요단강은 순종함으로 건넌 거죠. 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건너갈 것을 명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 가지 많은 순종이 있지만 지금 우리 가나안의 영성 가운데 영적 삶의 원리를 알려주고 있기에 마태복음 11장 12절의 말씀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말하며 천국의 영성은 침노하는 영성, 곧 영적 삶의 영성, 곧 가나안의 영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룩한 영성의 출발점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첫 사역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사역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첫 사역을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냐라고 했을 때 마태복음 4장 10절과 11절의 말씀에 사탄아 물러가라 라는 명령을 통해서 사탄이 떠났다는 사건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첫 사역 자체가 마귀를 멸하러 오셨음을 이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심이라라고 하는 사건을 확증시켜 준 거예요. 이 땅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확실했어요. 그것이 첫 사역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사역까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혈육을 입으신 것은 우리와 똑같이 혈육을 입은 것은 사망을 받으신 거예요. 즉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함인데 십자가에 죽으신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기 위하심이라는 거예요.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지셔서 완벽한 승리를 거뒀으니 첫 사역부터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까지도 마귀를 멸하셨어요. 그리고 나아가 히브리서 2장 17절 말씀에 우리의 죄를 속죄하셨다고 표현하며 어린 양으로서의 피흘림을 통한 속죄 은혜가 있음을 가르쳐주니 죄를 용서하게 앞서서 죄짓게 만드는 마귀를 멸하셨고, 마귀를 멸하신 다음에 죄짓게 만드는 마귀를 멸한 다음에 우리의 죄를 철저히 회개할 때 용서해 준 은혜를 통해서 진정 천국 가는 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려준 것을 말씀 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 사역은 철저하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가 마귀를 멸하셔도 마귀를 그 십자가 죽으심으로 마귀를 멸하셨으니, 지금 가나안의 영성, 구원받은 우리를 광야교회로 보내주셨고, 광야교회에서 말씀으로 훈련시킨 다음에 순종을 통해 요단강으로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마지막 영적 싸움의 원리를 알려주니 바로 가나안의 일곱 속을 쫓아내라고는 아주 중요한 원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예수님 혼자만의 일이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 3일 만에 부활하셨고 40일간 이 땅에 계셨을 때 한 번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죠. 나타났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아멘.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한다고 말씀하며, 그 첫 스타트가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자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가 귀신을 예수를 쫓아낸다고 말해요. 그럴 때 새 방언을 말할 수 있다고 말해요. 우리가 방언은 인정하면서도 왜 악한 영을 쫓아내는 데서 때로는 인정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물론 때로는 성령 사역자가 잘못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잘못하는 사람 잘못하는 사람이야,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닮아가면 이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믿는 자. 근데 이 믿음은 어린아이 신앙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믿는 자로서 최소 못해 청년의 신앙까지는 자라야 돼요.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4절의 말씀에 하반절의 말씀에 보니까 청년들아 라고 말하며 청년의 신앙까지 이르는 자가 강력한 예수의 이름이라는 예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기를 갖고 결국 흉악한 자와 싸워 이기는 자의 영성을 말하고 있으니 최소 못해 청년의 신앙까지 자라서 말씀이라는 무기를 갖고 흉악한 자와 싸워 이기게 될 귀한 모습을 말해주고 있죠. 그럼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내 힘으로는 싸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다 말하며 성령으로만 마귀와 싸울 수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그럼 어떻게 성령을 받죠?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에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을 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반드시 죄사함 받고 죄사함 받음 속에 하나님이 약속한 성령을 선물로 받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성령 때문에 무엇하느냐? 악한 영과 싸워야 됩니다. 어둠의 영과 싸워야 됩니다. 가난의 일곱 속을 싸워야 됩니다. 쫓아내면 큰일 납니다. 반드시 쫓아내야만 합니다. 그럼 쫓아낸 자에게 준 축복은 무엇이느냐? 계시록 21장 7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고 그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아버지는 하나님이 되시며 나는 주님의 아들이 된다고 표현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걸어가신 영적 싸움의 길에 우리도 함께 동참해서 영적 싸움을 잘 싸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공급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드리고 주님의 자녀로서 인정받는 성령 충만한 승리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